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누가 휴거 받을 수 있습니까? 누가 누가 휴거 받을 수 있냐? 이거 이제 관심이 많잖아요. 그렇죠? 자, 예수님이 이렇게 공중 이렇게 강림하실 때, 강림하시면은 누구를 데려가려고 강림하시냐? 성경적으로 자기 신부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신부를 데리고 올라가서 그리스도의 심판석, 심판한 다음에 예, 혼인 만찬이 이루어져서 결혼 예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결혼 예식이. 예, 하늘에서. 그러니까 누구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신부. 예수님의 신부는 두 종류로 구성이 돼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 안에서 이미 죽은 자들, 신약시대 예수님 안에서 이미 죽은 자들과 예수님 공중 강림하실 때 살아남아있는 이 사람만 교회입니다. 맞죠? 그렇죠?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도 꼭 어떻게 부활성도, 그 다음에 휴거성도, 요 두 개가 다 합쳐져서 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교회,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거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다 구원받고 다 휴거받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하고 예수님만 믿습니다 한 사람은 그 사람이 믿은 지 일 년이 됐든 일 개월이 됐든 오십 년이 됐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영적으로 조금, 조금뿐이 성장 못했든 이만큼 성장을 했든 목사든 성도든 아이든 누구든 상관없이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시고 나를 지옥불 속에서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창조자이시오 유일한 재림자이시오 나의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은 다 구원받고 휴거가 되는 거다. 이걸 무시하고 환난을 통과해야 되겠다 그래서 뭐 왕의 군대, 왕의 길을 예배해야 된다고, 예, 금요일마다 철야 연습하고 락음악 광란의 도가니 하고 기도해야 한다고 그러면 무슨 철야 기도해야 한다고 신부 단장 수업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일단 나가면은 이 사람들이 이거 완전히 잘못된 거구나. 무슨 신부 단장 수업을 합니까, 여러분? 열심히 이 세상에서 주님 말씀대로 사는 게 그 신부의 일이지 무슨 뭐 진짜 사람들 결혼하는 것처럼 신부 단장하듯이 가서 그렇게 하는 게 어디가 있어요. 뭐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 제가 오늘 찾아보니까 유튜브 제목이, 제목이 밤을 기다리는 신부들. 아, 예수님이 밤에 오신다고 돼 있어요, 누가? 예, 삼십 년 전에 다미 선교에는 하얀 옷 입고 뭐 가서 산에 가서 이러고 있잖아요. 그게 다 샤머니즘 예수지 성경의 예수님이 그런 예수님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나라에 밤에 예수님이 오시면 미국은 낮에 오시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예수님이 겨울에 오시면 호주는 여름에 오는 거예요. 여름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때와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낮이 될지 밤이 될지 겨울이 될지 여름이 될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 오시는 그 순간에 올라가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한국에 있든 미국에 있든 낮에 있든 밤에 있든, 그죠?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신부 단장 수업을 하고 뭐 왕의 군대 연습을 해야 된다고 토요일마다 금요일마다 모여서 밤새, 그럼 언제 일을 하고 언제 정신 차려서 세상 일도 하고 신실하게 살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의 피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안에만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휴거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변화가 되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게 기적이고 이게 인간의 힘으로 이게 가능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온 천지 만물을 육 일 동안 말씀으로 지을 수 있는, 아, 그분만이 들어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분만이. 어떻게 은혜로 우리가 거기에 참여하는 거지. 신부 단장 수업하고 뭐 철야기도 하고 꽝꽝꽝꽝 대고 왕의 군대 연습하고 왕의 길을 예배한다 그러고 이거 철, 철야기도 하고 돼서 되는 게 아니다. 예수님의 피 안에 딱 들어서서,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 원하시는 대로 믿음 생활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성경대로 구원받고, 예, 그러면 성경대로 휴거 다 받는 겁니다. 성경대로 구원받으면 백 퍼센트 예, 성경대로 휴거 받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림에 있는 것처럼 perhaps today, 예, 언제 일어날지 모른단 말이에요. 오늘 일어날지 모른단 말이에요. Perhaps today. 그렇죠? 예, 어쩌면 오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거룩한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한 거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뭐 그냥 행위를 가지고 뭘 해본다 그러고 신부 단장을 한다 그러고 이미 이렇게 나가면 이거는 완전히 딴 방향으로 그렇게 나가는 거다. 그렇죠? 그런 거 없어요. 정상 생활하면 되는 거예요. 예, 믿음 가지고 아이들 교육하고 내가 할 일 제대로 하고, 그렇죠? 사과나 함부로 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사는, 그래서 예수님 기쁘게 하는 그런 예수님의 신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